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보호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잔을 차고 넘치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집에 영원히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의 입술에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는 하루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비록 육체는 피곤할지라도 영혼은 성령으로 새롭게 하옵소서. 피곤한 육체도 예수님의 보혈로 강건해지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일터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일터를 향한 새 마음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기쁨과 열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일터에서도 크리스천의 삶을 살아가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높아지는 것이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해내는 것이 승리임을 기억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쟁취가 아니라 때로는 내려놓음으로 더 성숙해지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가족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방식으로 정직하게 하시고 무례하지 않는 소신을 지키게 하옵소서. 지혜와 열정으로 성령 충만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나의 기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같은 것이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아버지의 마음을 닮아 아름답게 존귀해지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염증, 통증, 오장육부, 이목구비, 모든 혈관질환, 관절염, 디스크, 코로나19, 가난, 사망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사랑하는 자녀들, 군에 있는 자녀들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